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6월 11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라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에스라서 10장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10장 1절에서 15절까지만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장로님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724페이지 에스라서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제가 먼저 석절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함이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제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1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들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아멘.
예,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장로님 축복하고 환영하며 또 영상으로 우리 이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나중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우리 이번 주일날 야외예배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뉴스를 통해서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LA의 소요 사태, 시위 사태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대화를 통해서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더 크게 번지지 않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에스라서 10장 마지막 장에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성벽도 재건하고 하나님의 성전도 재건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하지 말라고 했던 이방인들과 혼인하는 문제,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지만 그들이 뭐 바벨론에 살다가 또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도 이미 황폐화된 곳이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섞이게 되면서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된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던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단순히 이것이 문화적인 어떤 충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옛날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순수한 신앙이 깨지고 이방인들이 섬기던 여러 가지 잡신과 우상이 이스라엘 민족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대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에스라가 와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방인들과 결혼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했다. 1절에 나오죠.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예. 에스라는 뭐 이방인과 결혼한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영적인 지도자로서 자신의 죄가 아니라 할지라도 공동체의 죄, 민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참 지금은 정말 우리가 눈물이 없는 시대지 않습니까? 눈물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눈물도 없고 회개에 대한 눈물도 없고 참 감정이 메마릅니다. 또 안타깝지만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눈물이 자꾸 없어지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 어릴 때는 작은 일에도 감정의 변화도 있고 감동도 있고 눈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눈물이 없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 신앙생활 할 때만 하더라도 교회에서 무슨 부흥회를 한다든지 수련회를 한다든지 그럼 참 기도회를 한다든지 이러면 항상 눈물바다였던 것 같아요. 많은 성도님들이 회개하면서 울고 은혜 받아서 울고 우는데 요즘은 참 눈물이 없어졌어요. 눈물이 없어져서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자체만 가지고도 은혜 받으며 눈물이 날 수 있어야 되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죄와 허물이 드러날 때 자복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눈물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정말 그것이 은혜로운 정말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에스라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는데 회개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2절 3절에 보면 계속해서 나오죠. 그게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던 그 일에 대해서 범죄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할 때 있잖아요. 회개를 할 때 필요한 것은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절에 그 이야기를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분명히 에스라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라고 그냥 두리뭉실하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이 땅 이방 여자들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아내로 삼은 그 사건에 대해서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과할 때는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상대방에게 사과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막 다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 없이 다 잘못했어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옳지 않고요. 사과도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무엇을 사과를 해야 되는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에스라가 그리고 이제 이 백성들이 그렇게 고백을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뭔가 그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맹세와 어떤 결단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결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에스라가 몇 날 며칠까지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다 모으게 됩니다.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3일 동안 다 오라고 그럽니다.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 때마침 모였는데 그때 비가 온 것 같아요. 예, 비가 와가지고 9절 후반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예, 때마침 비도 온 것 같아요. 이스라엘에 비가 잘 안 오는데 비가 온 거 보니까 아마 우기, 겨울 쪽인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고, 우리 캘리포니아도 참 비슷하지 않습니까? 비가 오면 추워요. 백성들이 모였는데 큰 비가 왔다. 눈물도 나고 비도 내리고 몸이 으슬으슬 떨리는 겁니다. 비 때문에 떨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죄가 드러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죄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참 쉽지 않은 문제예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을 뭐 어저께 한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결혼한 지 10년이 된 사람도 있을 거고 어쩌면 20년이 됐고 30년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를 이 이방 여인을 돌려보낸다는 것은 정말 지금으로서는 뭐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이지만 그때로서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죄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것은 애초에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쌓이다 쌓이다 보면요, 나중에는 손쓸 수 없는 순간까지 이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손쓸 수 없는 순간까지. 거짓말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애초에 하지 말아야지, 한번 거짓말하기 시작하면요, 계속 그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서 또 거짓말해야 됩니다. 그냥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뿐만 아니에요. 뭐 도둑질하는 사람도 애초에 작은 거 하나, 바늘 하나 훔치면 안 되는 겁니다. 바늘 하나 훔치기 시작하다 보면 나중에 소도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게 생활이 됩니다. 도둑질하지 않으면 먹고 살지를 못해요. 그런 순간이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하지 말았어야 돼. 애초에.
자, 그래도 이제 이 죄가 쌓이다 보니까 쌓인 죄에 대한 문제를 끊어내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죠. 뭐 비가 와서 떨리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힘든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다 모아서 이제 그 맹세를 하기로 합니다. 이 회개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회개는 죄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돌이키는 게 회개죠. 돌이키는 거. 돌이키는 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방 여인을 취하여 결혼한 죄가 있다면 그들을 돌려보내는 것이 마지막 회개의 아름다운 열매고 모습인 것입니다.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렇게 하기로 결심을 하고 이제 조직적으로 사람들을 세워서 내일 당장 내보낼 수 없으니까 좀 기한을 두면서 차차 그들을 내보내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18절 이하에 보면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던 남자들의 명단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명단이 쭉 나와서 사람 이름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참 아픈 일이에요. 지금으로선 상상하기 어렵고 또 이해하기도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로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는 유일한 신앙의 방법으로 순수 혈통을 강조했던 겁니다. 순수 혈통을. 이방인들과 결혼하게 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온갖 이 잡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 한국에도 이제 그 순수 한국 민족뿐만 아니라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뉴스를 통해서 봤습니다. 외국인 노동자가 뭐 시대가 흐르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오면서 뭐가 들어옵니까? 그들이 믿는 종교가 들어와요. 그 중에 동남아시아에서 들어오는 많은 외국인 노동자가 믿고 있는 종교가 뭐냐면 이슬람이에요. 이슬람. 이슬람입니다. 그 이슬람 종교가 대한민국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엄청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뭐 합니까? 사원을 짓자는 거지 않습니까? 이슬람 사원을 짓자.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는 시간을 달라. 사원을 지으면 이슬람 사원은 또 뭐 합니까? 그 하루 종일 무슨 뭐 그들의 경전을 읽는 거를 스피커를 통해서 하지 않습니까? 이게 참 염려되고 걱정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고 물론 우리가 뭐 외국인 노동자라든지 외국인을 못 들어오게 할 수는 없어요.
이게 참 딜레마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옛날에는 단호하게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는가? 지금 그 이슬람을 믿는 외국인 노동자가 한국에 들어오죠. 그 사람들과 이제 한국 사람들이 눈이 맞아서 결혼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집에 이슬람 문화가 들어가고 그 자녀들이 이슬람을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10년이 흐르고 50년이 흐르고 100년이 흘렀을 때 앞으로 한국 안에 그런 어떤 종교가 급속도로 퍼지지 않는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통회하고 자복하고 기도했던 겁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에스라가 영적 지도자로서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통회하는 기도를 했던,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장면, 또 그 기도를 보고 백성들이 마음의 변화를 느끼고 동참해서 그들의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또 이방 여인들을 다 돌려보내기로 결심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도 혹 오랫동안 묵혀두고 있는 죄가 있다면, 오랫동안 계속해서 짓고 있는 죄가 있다면 단호하게 하나님 앞에 꺼내놓고 고백하고 자백하면서 회개하시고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죄로 얼룩져 있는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새 사람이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이 자리를 지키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자기들 편한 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온갖 우상과 잡신들이 그들의 삶에 들어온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들에 대해서 에스라가 회개하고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며 통곡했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행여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것이 내 마음이 편하다는 이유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거역하고 죄를 짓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혹 우리에게 그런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통곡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죄악된 모든 것들을 끊어내고 하나님 앞에 바르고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말씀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로 말미암아서 소요와 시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폭력적인 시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모든 문제들이 대화와 타협으로 잘 해결되어서 평화로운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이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편안한 가운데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위정자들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 땅의 이민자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법을 지켜가면서 정말 이 나라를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졌던 이 나라를 다시 한 번 더 위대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조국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 되게 하시고 부흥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날 저희들이 야외예배로 나가게 됩니다. 하나님, 비교적 더운 날씨지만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산에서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를 놓고 기도하며 자신의 죄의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깨끗해지게 하여 주시고 새 사람이 되어서 더욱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